HIT 앱의 사용법입니다. 원래는 이 앱이 이제 실총에다가 레이저 모듈을 장착해서 사격 연습을 하기 위한 앱인데, 이것이 저희 레이저 너프건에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앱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자, 우선 사용법으로 우측의 버튼을 누르고 이제 좌측의 체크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actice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네 개의 화면이 나와요. 이 중에 밑에 두 개는 이제 흑색이 돼 있는데 이것들은 유료거든요. 이제 저것들도 이제 더 좋은 기능들이 있긴 한데 저희는 free target으로 놓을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기능이 충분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다시 또 practice를 누르면 이제 세 개의 체크가 나옵니다. 이건 다 실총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실, 실총 탄피를 장착하지 말아라, 거의 그 소리거든요. 아, 저희는 무시하면 돼요. 그럼 이제 이렇게 카메라 화면이 나옵니다. 이제 과녁을 이렇게 줌 해가지고 잡아줍니다. 위치를 잡아주는 건데, 이 잡아줄 때 이 카메라가 이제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따로 이제 거치대 같은 거를 장착해가지고 뭐 그냥 다이소 같은 데서 사도 되고 알리익스에서 사도 되고 하여튼 장착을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거치를 해줍니다. 자리를 잡아주고 이제 우측에 체크를 한 다음에 그럼 얘가 이제 빛을 이제 받는 시간이 있거든요. 기다려줍니다. 얘가 어느 정도 밝게 빛이 있어야 얘가 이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되면은 우측의 버튼 눌러서 시작하면 됩니다.
Please go to the firing line to start your practice.
자, 그러면 이렇게 열 발 사용할 수 있거든요.
nine point zero seconds. Overlap seven out of ten.
열 발씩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사용한 다음에 또 레이저로 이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 화면에서 이제 우측 이제 total 보이는 화면 있죠. 그거를 그쪽 화면 부분을 이제 레이저로 이제 쏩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인식을 하거든요. 이쯤인가? 어, 여기쯤이다. 그러면 얘가 이제 다시 또 재시작을 해줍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또 하면 돼요. 이게 이제 타이머는 총 육십 초고요. 열 번 맞으면 끝납니다. 사용법은 여기까지. 이제 다른 화면에다가 이제 공유를 하고 싶으면은 이제 공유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있거든요. 저는 이제 공유 프로그램을 써서 제 아이패드하고 연결해서 이제 화면을 보면서 하고 있죠. 사용법은 여기까지.